자, 영탁 씨의 예, 타이틀곡 새 정규 이 집 앨범 폼 미쳤다 듣고 왔는데요.
너무 좋죠?
아니, 진짜 팬 여러분들이 틈을 놓치지 않으시고 뭐 노래만 나오니까 바로 이제 다들 뭐 우리 안무 연습하자 하면서 고, 예, 응원 연습하시고 막 굉장히 행복해 하시네요.
엉언법. 엉언법. 네.
음.
진짜 행복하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진짜 정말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요.
아니, 어쩌다가 어쩌다가 우리 영탁 씨한테 이렇게 빠지신 거예요. 우리 띵골탕님부터 얘기 좀 들어볼까요?
어, 사실 저도, 저도 그게 진짜 궁금했어요.
예.
제가 왜 빠졌을까요? 저는 평소에, 예, 평소에 일하느라 티비를 거의 안 보거든요.
아, 진짜? 예. 예.
예, 뉴스랑 홈쇼핑만 봤어요.
아, 진짜.
<laughs> 예.
바른 생활 하셨던 분이셨는데, 예.
예, 예. 근데 저희 엄마가 트롯 경연 프로그램의 찐팬이셔가지고, 예, 예.
친정 어머니께서, 예.
본방, 재방, 삼방 끊임없이 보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 여러 차례, 예.
하루 종일. 예. 그래서 처음에는 엄마하고 대화를 하기 위해 해야 되니까 대체 무슨 프로그램인지 궁금해서 보게 됐는데, 음, 그러다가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부르던 영탁님 딱 보고 필이 딱 꽂혔죠.
예. 오. 예.
지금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운명인가 봐요.
<laughs> 데스티니.
네.
에, 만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
네.
오, 평소에 뉴스와 홈쇼핑만 보던 나를, 예, 요 세계로 이끌어낸 그는 나의 운명이었다.
음. 네. 운명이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트로트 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이제 빠지게 되, 되셨고, 우리 비니님은요?
네. 네. 보셨. 네.
어, 저는, <laughs> 저는 원래가 트롯에 일도 관심 없는 분인데, 어, 다 그렇게 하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팬 여러분들이 사실은 다 그러세요. 너는 트로트 몰랐고 나는 클래식만 들었고 팝송만 들었다.
예, 트롯도 몰라요, 진짜. 예, 예.
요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진짜 사우나를 좋아하거든요. 이 사우나 일 년 회원을 끊고 가는데.
예.
<laughs> 어, 아니, 그게 이제 어머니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영탁님.
<laughs> 아니, 거기 가면 약간 트로트 좋아할 것 같은데. 어.
반말 좀 하겠습니다. 아니, 영탁 들어봤나? 이라는 기라. 영탁 막걸리 들어봤나?
어.
이라는 거라.
아, 막걸리 들어봤나? 어, 그렇지.
어, 영탁 막걸리 들어봤나?
막걸리 한 잔.
이라는 기라. 어, 그 얘기를 한 삼십 분을 하더라고. 제가 찬물에 나갔다 들어와도 그 얘기하고 막걸리 얘기를.
어, 네네.
도대체가 이 막걸리가 어떤 노래인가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그리고 미스터 트로트 네, 봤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막걸리 한 잔보다는 그분의 인성, 이렇게 이 동료를 이렇게 챙기는 그 마음 너무 좋더라고요.
어, 굉장히 우연찮게. 네.
그리고 동료가 하는데 그 리액션이 어머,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지 하면서 어, 결정적으로 뿅 간 거는 저도 똑같이 추억으로 가는 당시.
네. 음. 아, 그 노래 부를 때.
그 노래를 듣는데 지금도 전율이 오는데 너무 전율이 와가지고 제가 그냥 영혼을 갈아엎어버렸죠.
네.
그리고 제가 그 뒤로부터 저는 박영탁입니다.
아, 그때부터 나의 에, 제이의 인생이 시작이 됐다.
네, 네, 무조건 저는 박영탁입니다.
아, 굉장히 정말 우연한 계기인데
네.
네.
이렇게까지 내 삶을 정말 갈아 넣을 정도로
음. 아, 영혼을 갈아 넣었죠.
음.
열심을 하게 되는, 야, 모르셨죠?
응.
내가 이렇게 변할 줄.
지금도 모르겠어요. 제가 왜 이렇게 됐는지도.
아, 지금도 모르겠어요?
예, 예, 지금도 잘 몰라요.
내가 왜 이러는지.
어, 지금도 몰라요, 제가.
아, 진짜.
음.
아니, 영탁 씨, 뭐, 뭐, 노래 잘하지, 뭐, 뭐, 인성 좋지.
음.
예, 어떻게 실제 보면 조금 잘생겼어요?
음, 맞아요. 너무
너무
아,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미모 천재, 미모 천재.
미모 천재까지.
네, 네, 네.
네.
매력이 너무 많은데, 뭐,
네.
네.
곡도 잘 쓰고.
네, 보고 싶죠?
네.
저도, <laughs> 아, 좀 데리고 와봐요.
저 좀 보고 싶어요. 아직 팬사도 못 갔어요.
어. 다음에 여기 꼭 좀 데려다 주세요.
네.
네.
예. 그래요.
네.
아니, 매력 중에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거 꼽을 수 있어요? 우리 띵골탁 씨.
음, 아니, 그러니까 가수들이, 이제 팬들이 가수를 사랑하는 건 정말 당연한 건데, 우리 팬들은 내 가수를 사랑한다에 한 가지를 더 해가지고, 나보다 어린데도 존경스럽다는 말들을 참 많이 하세요.
너무 어렵겠지만. 예. 네. 예.
정말로.
어, 존경스럽다.
존경한다고. 예. 이렇게 팬들에게 존경까지 받고 있는 가수, 진짜 이런 분의 매력을 하나만 꼽기에는 정말 너무 힘드니까 딱 세
맞아요.
어떤 부분이 그렇게 존경스러워요?
가지만. 예. 일단 너무 열심히 음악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첫째로 보면 장르를 넘나들 때마다 저희들은 성대를 갈아 끼운다고
네.
맞아.
표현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까 이 노래 타이틀곡 들을 때, 어, 이거 영탁 씨예요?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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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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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예,
음, 음, 음,
물어봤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성대를 갈아 끼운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놀라운 가창력.
어허.
예, 그리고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데 핫바디로 펼치는 치명적으로 섹시한 안무. <laughs> 그리고 세 번째로 알면 알수록 속 깊고 정 많은 성품.
맞아요.
파면 팔수록 나오는 매력에 푹 빠지게
아.
맞아요, 맞아요.
되더라고요.
야, 역시 우리 영탁 씨 팬클럽 여러분들 또 젊으시고 또 미모도 출중하시고 워딩이 또 굉장히 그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을 잘하시네요.
예. 예. 네. 네.
예, 좋습니다.
네.
어, 좋아요. 아니, 그나저나 제가 궁금한 것은 이제 우연한 기회에 내가 원래 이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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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모범생으로 살던 우리,
맞아요.
네.
어, 정말로.
예, 띵골탁 씨랑 비니 씨였는데
네.
<laughs>
지금 돌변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세요?
예, 예.
우리 띵골탁 씨.
어, 미, 응?
어, 비니 씨요. 뭐라 그래요?
미쳤다고 하죠. <laughs>
<laughs> 누가, 누가?
어, 네, 그만 좀 하라고.
남편이? 아, 지금도?
네, 지금도.
어머, 어떡해.
네.
어떻게 그래가지고.
<laughs>
예. 우리 띵골탁 씨는 뭐, 뭐라 그러세요?
예.
어, 그, 저희 가족들도 사실은 정말 놀랬어요. 왜냐면 이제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다음에 티비도 예, 홈- 홈쇼핑 가끔 보고 티비를 틀지도 않는, 사- 않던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홈쇼핑 가끔 보고. 어.
근데 이제 저희 집은 딸만 셋이 있거든요.
예.
이제 그, 그래서 엄마랑 언니, 동생, 나 이렇게 네 명은 다 전부 영탁님 팬이에요.
예. 아, 다 같은, 같은 저기 가수를 좋아하시네요.
예, 예, 같은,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여자들, 우리 집 여자들은 전부 영탁님 팬.
어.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들이, 어, 네 명이 같이 가려고 그 창원 콘서트 티켓팅을 다 했었거든요.
어.
예, 근데 이게 하필 그 콘서트 기간 중에 동생이 아파서 입원을 해서 동생만 버리고 우리 세 명만, <laughs> 우리 세 명만 <laughs> 콘서트를 다녀왔어요.
예. 어. <laughs>
물론 태어나고 난 다음에 동생이랑 같이 앵콜콘도 다녀오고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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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쨌든 다들 좋아하시고, 그 제가 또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처럼 보여서 <laughs> 다들 응원해 주셔요.
네네. 네네. 아, 오히려 좋아하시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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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나저, 그렇다면 이제 우리 비니님 댁이 조금 문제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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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죠. 저는 좀
야,
<laughs>
많이.
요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저는 그 남편하고 열아홉 살 때 만났어요.
음.
아, 진짜요?
네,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 결혼하고 정말 행복하게 살았는데.
예. 아, 살았는데?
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 우리 신랑하고 콘서트도 다른 가수님 많이 다녔거든요.
어. 예, 예.
네, 영탁님 콘서트만 아니죠.
그때는 이제 트로트 아니고, 뭐, 어, 윤도현 요런 거, 예.
휘스, <laughs> 윤도현 막 이렇게 됐어요. 뭐 많은데. 근데 이제 영탁님 콘서트 제발 한 번만 가자. 가면 왜 내가 영탁님한테 이렇게 빠졌는지 당신이 알게 될 거다 하는데도 안 가더라고요.
어, 어. 음, 음. 아직까지?
심지어는 어이, 제가 이제 행사를 가려면 이 옷이거든요.
예.
이 옷이 없어졌는 거라요. 제가 가야 되는데.
일부러 숨겼어요?
예.
못 가게 하려고?
예.
어머나.
그래서 제가, 아니, 여보, 내가 선녀야?
<laughs>
아니, 여보, 자기 나무꾼이야?
선녀야.
아니, 왜 내 옷을 갖다가 숨기고 그래? 내가 뭐 이 옷을.
어, 뭐야, 남편분 지금 질투하시는 거예요?
왜 많이. 그래서 내가, 어, 이 옷을 입고 뭐 하늘로 날아갈 것도 아닌데.
많이? 어머. <laughs>
아, 왜 옷을 갖다 숨기고 그러냐. 나 지금 다음 행사 가야 되는데 빨리 갖고 오라고.
어, 왜 이러냐, 도대체.
그리고 고성 촌집에 갖다 놨더라고요. 옷을 갖다가.
어머나. 진짜?
예, 그 갖고 오라고.
멀리도 갖다 놨네요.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이제 우리 신랑 말은 이제 제가 전국으로 다니니까 행사도 가고 올콘도 하고 모든 방송에 다 다니까 이제 왔다 갔다가 통영이잖아요.
응. 아.
그러니까 이, 네, 전국에 다니면 이게 위험하니까 이제 그만 좀 하라고.
아, 집이 통영이세요?
이제 이게 핑계.
안전을 핑계로 일단 집 밖을 못 나가도록 일단은 안전이라는 그 이유를 대셨군요, 우리 아버님께서.
<laughs> 예. 네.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걸 아니까 얼마 전에는 세 번이나 행사장 따라가고요.
어. 어!
네.
오, 세 번이나?
<laughs> 네, 봤어요. 다 보셨죠? 우리 신랑.
어떻게 좋아하시던가요?
네, 여섯 시간이나 대기하고 기다리고 막 그래요.
지금 어떻게 조금 그러면 조금 기류가 변하셨습니까?
어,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네, 올라갔어요. 영 퍼센트에서.
와.
그리고 이제 탁쇼 투도 간대요.
예. 아, 간대요?
가까운데 한번 간대요. 많이 발전됐어요, 지금.
오. 야, 우리 그 이 팬, 팬들의 그 마음을 이길 자가 그 누구도 없군요.
<laughs> 그러니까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와, 우리 비니님 대단하시다. 그 옷을 숨기던 남편을
네.
음,
사십 퍼센트 끌어올리고
네.
음,
이제 그 다음 콘서트까지 예약이 돼 있는 상황.
가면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이야,
음,
워낙 잘하시니까, 진짜.
굉장하시네요, 진짜로.
예, 예, 예.
음.
아니, 근데 사실 이게 가끔 부부가 함께 팬클럽 활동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많아요, 우리 팬.
많아요. 우리 팬들도
아, 영탁
영탁 팬 진짜 많아요.
많아요.
팬에도 많으세요?
예, 많으세요.
네, 많아요. 진짜 많아요.
예, 진짜 많으세요.
그 나는
저는,
예.
그게 지금 로망이에요.
어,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제 꿈이에요. 네,
이게
음, 맞아요.
네.
나이가 들면서 부부가 왜 같은 취미를 갖는 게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같이 다니고 즐거워하고 여기서 에너지 얻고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비니님 화이팅입니다.
맞아요. 어!
네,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좋아요. 자, 그나저나 저희가 뭐 이야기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막 흘러가지고, 어, 요거, 요거는 꼭 여쭤봐야죠.
네, 네, 네. 네.
우리 영탁 씨한테 이 이야기는 내가 꼭 전하고 싶다.
음.
예.
네. 예, 예, 예.
우리 비니님부터 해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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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떨려, 어떡해. 어, 떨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가수님, 바쁜 스케줄이지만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관리, 목 관리 잘 하셔가지고 이성철 선배님, 조용필 선배님처럼 앞으로 탁쇼 삼십 주년까지 이어갈 수 있는 롱런 할 수 있는 가수, 국민들에게 오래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 가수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살도 좀 찌시고요.
아, 영탁 씨 너무 마르셨어요.
<laughs> 네, 너무 말라서 내 사람들이 걱정이 많답니다.
어, 어.
영탁님 사랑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띵골탁 씨. 마음을 전해보시죠.
음, 예, 그럴까요?
그분한테.
네, 그분에게.
운명의 그분에게.
네. 어, 언제나 한마디도 허투루 하지 않는 우리 영탁님, 어, 지치지 않고 체력 관리 잘해서 좋은 음악 들려주시겠다, 책임지시겠다 약속하셨었지요. 우리 네 사람들은 모두 그 하- 약속 하나만 굳게 믿고 있거든요. 좀 힘들더라도 앞으로 딱 사십 년만 매년 전국 콘서트에서 만나요.
오.
<laughs> 그리고 예, 영탁님 행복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찐으로 사랑합니다.
와.
평생 박영탁입니다.
오. 아니, 진짜 지금 문자에서도, 와, 우리, 저기 오늘 홍보하시는 분들, 폼 미쳤다!
네. 네. 예, 홍보 좀 했어요.
하고 지금 <laughs> 영탁 씨 노래
어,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홍보에 우리 또 팬클럽 여러분들 많이들 지금 응원도 해주고 계세요.
네. 네.
예, 뭐 경북에 계신 분들, 창원에 계시는 당근 케이크님, 뭐, 어, 여기 계시는 분이시구나.
네. 네.
어, 여기 있네.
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로 응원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음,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 영탁 씨 팬클럽 만나서 저도 에너지 많이 얻었고요.
음.
자, 많이 앞으로 우리 영탁 씨 계속해서 응원하는 모습 저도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